칠월 삼일 목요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신명기 이십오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 형제의 아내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면 그 형제의 아내는 그 성문으로 장로들에게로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잇기를 싫어하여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내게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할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말할 것이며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노라 하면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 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 부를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형제의 대를 잇는 것에 대해서 꺼려지는 마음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은 꺼려진다고 하지 않겠다고 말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대가가 있습니다. 내가 손해날 것 같아서, 내 인생에 축이 날 것 같아서 이런 일을 거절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래, 그렇다면은 가서 이야기해라. 장로들을 불러 모아놓고 이야기를 해라. 그리고 그 이야기를 다 듣고 난 다음에 장로들이 다시 한번 물어보고 그것이 진정한 내 마음이라고 거절한다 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일 번 신발을 벗어, 신발을 벗어 던져라. 그리고 이 번 뭐라고 합니까? 얼굴에 침을 뱉어라. 삼 번 나는 이 대를 잇는 것에 대하여서 내가 거절했다라고 말하라고 합니다. 형제의 집 세우는 것을 내가 포기했다, 하지 않겠다라고 했다고 이야기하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그 자손들은요, 우리는 신발을 벗기운 자의 집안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라고 말합니다. 아, 이거 조금, 아, 우리 명예에 걸린 문제 아닙니까? 내가 내 돈을 좀 아끼겠다고, 내가 손해나거나 축나는 거 하지 않겠다고, 내 헌신 희생 아깝다고 했는데 신발 벗기는 것까지야 그럴 수 있습니다만 침뱉음을 당하고, 그리고 나는 형제의 가문을, 가족을 세우는 것을 포기한 형제의 의리를 버린 사람, 또 우리 가족은 어떻게 해요? 신발을 벗기움 받은 가족이다. 이렇게 소문이 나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것, 이게 좀 더 치명적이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무슨 말입니까? 가급적이면 하라는 것이죠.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감수하고라도 내 것에 집중, 집착하고 집중해서 나는 못하겠다, 이렇게 하지 말라라는 것 아닐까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룻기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 룻기에 나오는 이야기에 보아스가 나는 당신의 친족이다. 그렇지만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어서 우선권은 그에게 있다. 그의 의향을 물어봐야 된다. 라고 해서 어떤 사람, 한 사람이 나오죠. 그 사람에게 보아스가 묻습니다. 나오미와 또 룻의 이 가족의 대를 이어줄 수 있겠는가? 그들을 고엘 사상으로 품을 수 있고 그들의 집안을 일으켜 세울 수 있겠는가? 라고 했을 때 처음엔 좋다고 생각했는데 집까지도 빚도 다 갚아주고 다시 회복해드리려면은 재산이 축이 나거든요. 내가 손해가 너무 심한 것 같아서 아, 나 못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러면 신발을 나에게 벗어 던져라. 그리고선 그 다음 순서인 보아스가 룻을 맞아들이고 모든 빚을 다 탕감해주고 모든 재산을 다 회, 회복시켜서 나오미에게, 룻에게 돌려주는 것, 심지어 아이까지도 낳아서 아이를 룻의 자손되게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나오미의 자손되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을 해봅니다. 아, 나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명령에 따라 순종할 수 있을까? 하나님은 이 명령을 통해서 다윗을 나오게 하고 이 다윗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오게 하셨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고엘과 같은 일들을 허락하여 주셔서 대속하시고 속량하시는 것을 우리가 은혜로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받은 대로 흘려보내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인생이고 우리의 사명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기를 바라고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을 흘려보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잘 생각해보고 내가 내가 받은 것을 흘려보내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이 땅에서 하나님 믿는 것처럼 살지 않는다면, 내가 사명을 잘 감당하지 않는다면 나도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고 야단을 맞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순종하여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들을 잘 감당하되 그 감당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삶을 살게 하시고 내가 이 사명을 잘 감당치 못함으로 인하여서 버려진 당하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집착하고 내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집중할 수 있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각, 계산, 감정, 상황, 형편, 처지보다 앞서고 위에 있음을 깨달아 순종을 위해 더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기도하고 애쓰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고 아름답게 또 우아하고 품위 있게 순종하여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